안녕하세요. 거제농사달입니다. 오늘 복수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복수박 토양 준비는 어떻게 하느냐? 복수박 토양 준비를 잘 하지 않으면 절대 과일이 크게 안 열어요. 오지에서, 하우스에서는 뭐 당연히 장비로 해가지고 깊이 파갖고 두덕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올리겠죠. 여기서도 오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크게 두덕을 만들어 갖고 사십 센티미터 만들어 갖고 비닐멀칭을 해 갖고 한 달 전에 미리 토양 준비를 해 놔야 돼요. 그래 가지고 씨를 모종 나오기 십팔 일 전에 씨를 심으면 돼요. 다 씨로 지금 심었거든요. 모종 나오기 십팔 일 전에 심으면 아주 복수박이 잘 돼요. 중간중간에 살균제, 살충제, 영양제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잘 됩니다. 저희들은 큰 수박은 안 심고 전부 다 복수박을 심었어요. 복수박 그러면 하루하루가 달라요. 오늘이 이십오 일인데 유월 이십오 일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복수박 과정을 보여드려요. 작년에도 많이 땄는데 올해는 모든 농산물이 더 잘 된 것 같아요. 깨도 아직까지 진딧물이 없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모든 농산물이 다 잘 서간 복수박 커가는 모습을 하루하루 틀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거 보면은 핸드볼 공보다 조금 적어요. 이렇게 핸드볼 공보다 조금 적고, 이렇게 이게 또 뭐 굳이 가지치기 한다는 것은 과, 이 수박이나 참외를 가지치기 한다는 것은 할 수가 없어요. 한번 순이 덮쳐, 덮어버리면 어느 가지가 어느 가지인지 몰라요. 이렇게 잘 됐어요. 어저께 약간 했는데 이렇게 또 잘 됐어요. 저쪽 가로. 이것도 며칠만 있으면 한 사, 오일만 있으면 금방 커버릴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따요. 따는데 씨알도 탁 좋아요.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밟아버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복수박이 많이 늘었어요.
금방금방 여기도 또 있네요. 여기도 있고 이렇게 있고, 밟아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또 쬐깐하게 금방 커요. 이렇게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밑에는 그물을 깔아줬죠. 그래가지고 또 밑에는 이 수박 이것도 밑에 땅에다가 바로 놓으면 썩어요. 그렇기 때문에 뭘 꼭 깔아줘야 돼요. 다닐 때, 어, 여기도 또 하나 여기도 있네. 다닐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 밟아버려. 와, 여기는 막 삼형제가 다 있네. 와, 이 삼형제가 있어요. 봐보세요. 우리가 삼형제인데 봐보세요. 와, 있죠? 하나, 둘, 옆에 또 있어요. 삼형제, 삼형제가 있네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복수박, 큰 수박보다, 어, 여기 또 있네. 많이 있네. 여기도 있죠? 복수박. 이렇게. 굳이 순을 뭐 순칠 필요도 없어요. 방제 작업 잘 해주고, 심을 때 밑에 집이라든가 타갈 수 있도록, 수박이 타갈 수 있도록 그물을 깔아주면 돼요. 이것도 어느 정도 크면은 지그들끼리 알아서 감아가요. 그러니까 초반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도 또 있네. 아, 여기도 또 있네. 또 있죠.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진짜 여기에 토양 준비를 사십 센티미터 올렸어요. 이거 지금 복수박 두덕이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갖고 비닐멀칭 해갖고 한 달 전에 딱 해놔야 돼요. 한 달 전에 비닐멀칭을 딱 해놓고 물 안 들어가게끔 해갖고 구멍도 뚫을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안에서 흙하고 퇴비하고 어, 살충제 조금 이어가지고 같이 해줘야 돼요. 그러면 저그들끼리 아주 음, 땅 속에서 어, 융화가 잘 돼 갖고 식물을 심으면 잘 나와요. 절대 십오 일 전에도 늦어요. 보통 제가 볼 때는 한 달 반 전에 모든 토양 준비를 해놓고 비닐 멀칭을 해 놓은 것이 최고 좋습니다. 한 달 반 전에 모든 식물 한 달 반 전에 토양 준비해 갖고 비닐 멀칭 해 놓고 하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여기도 또 있죠.
여기도 또 있죠. 이렇게 그물로 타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엄청 많이 늘어요. 많이 늘 겁니다. 올해 기온이 좋고 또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 그러니까 큰 걱정 없이 올해 수박 농사는 잘 될 것 같습니다. 꼭 식물 심을 때 토양살충제를 해주세요. 토양살충제를 해주는 것이 병충해를, 식물이 병충해를 최고 적게 합니다. 모든 식물에 토양살충제를 해줘야 병충해를 적게 합니다. 그것을 수년간 하다 보니까 깨우쳤어요. 모든 토양 준비는 식물 심을 때 한 달 반 이상, 한 달 반 전에 토양 준비를 해놓고 비닐멀칭을 해놓고 거기에 각종 비료, 퇴비, 토양살충제, 석회비료가 있다라면 석회비료를 해갖고 잘 배합을 해갖고 흙을 잘 토양을 만들어 갖고 심으면 모든 농산물 안 될 수가 없어요. 꼭 중요한 것은 두덕이 사십 센티미터는 올라가야 된다. 두덕이 사십 센티미터 올라가려면 삽으로 이빠이 파가지고 두덕 밥을 만들어야 돼요. 땅을 파지 않으면 절대 사십 센티미터를 올릴 수가 없어요, 두덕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양 준비할 때, 두덕 만들 때 꼭 두덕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고구마, 고구마 밭을 한번 보여. 저희 고구마 밭은 얼마나 두덕이 크냐면요, 아마 이 정도 두덕이 큰 고구마 밭은 없을 거예요. 해남도 이렇게 안 크게 해요. 근데 여기는 할 수 없이 크게 할 수밖에 없어요. 고구마가 보통 피트병 일 점 팔 리터짜리 그 정도로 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두덕을 만들고, 두덕 넓이도 한 개 두덕 넓이가 여기서부터 이까지예요. 그래갖고 큰 두덕을 해가지고 살짝 가운데는 골하고 한 개, 두 개 심었어요. 봐보십시오. 두덕 얼마나 큰가. 이 짝대기 있죠? 짝대기 거리 얼마나 높은가요? 진짜입니다. 두덕 엄청 높죠. 모든 농산물들을 저런, 저희들은 두덕을 뿌리, 뿌리 식물들은 이렇게 해요. 그리고 특히 수박, 호박 이런 것들은 참외 이런 것들은 완벽하게 두덕을 해치지 않으면 절대 과일이 안 맺은다. 자, 오늘도 거제농사달인과 함께 수박, 복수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도 좋은 농사꾼이 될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방제작업, 비가 그치면 한번 해주고 비 온다라면 한번 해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 이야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방제 작업을 해갖고 농산물이 잘 된 것이 낫냐, 그렇지 않으면 방제 작업을 하지 않고 농산물을 하나도 먹지 못하는 것이 낫냐. 방제 작업도 적절하게 우리 사람 몸에 맞게끔 적절하게 하면 최고 좋습니다. 수확하기 전에 십오 일 전에나 십삼 일 전까지는 절대 방제를 하지 말고 수확을 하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르고 방제 작업을 안 하고 신선한 채소를 먹겠다, 신선한 과일을 먹겠다 하지만은 안 돼버리면 단 한 개도 못 먹어요. 씨앗값도 못 건지고 고생만 열심히 합니다. 요즘은 방제 작업 안 하면 안 됩니다. 적절한 우리 몸에 맞게끔, 우리 건강에 맞게끔 방제 작업을 적절하게 해준 것이 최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거제농사달인과 함께 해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